연애 초보, 자기를 위한 투자를 안 한다. 연애 중수, 외모를 가꿀 줄은 안다. 연애 고수, 외모와 몸과 마음을 모두 가꿀 줄 안다. 그럼 연애 신은? 잘생겼다. 안녕하십니까, 두두입니다. 와우, 오늘 파트 사입니다. 파트 사. 저번 회차 파트 삼 때 무엇을 했냐면은 집을 좀 지으려다가 고기가 너무 부족해서 굶어 죽을 뻔했어요. 예. 사실 지금 이 순간은 파트 사를 찍은 후에요. 그래서 지금 살짝 보이실지도 모르겠는데 저기 보이세요? 여러분들 드디어 집을 어느 정도 꾸며놨습니다. 예. 지금 바로 파트 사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인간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제일 길게 느껴지는 시간 하나는 컵라면이 익어가는 삼 분이고 또 하나는 스타크래프트 디스 사십오 초고요. 그리고 마인크래프트에서 고기가 구워지는 바로 이 순간. 아, 너무 행복해. <laughs> 너무 행복해. 자, 집 좀 보세요, 여러분. 와, 완전 던전인데, 던전? 어? 저기 철이 없네. 철이 없어, 철이. 일단 회로를, 아, 회로란다. <laughs> 회로가 아니고 화로를 이렇게 해서 저희 임시방편을 잠깐 옆에다가 옮겨 놓을게요. 잠깐, 잠깐만 화로 여기다 두겠습니다. 어, 깨졌어. 어, 만들면 되지. 어, 깜짝이야. 궁금한 게 있는데 조약돌로 돌곡괭이가 만들 수 있는데 그러면은 생돌로는 못 만드나? 아이고, 안 되네. 어, 깨졌어. 냠냠냠냠냠. <laughs> 배불러. 어, 깨졌어.
어, 또 깨졌어. 아라라라라라라. 어, 깨졌어. 근데 제 인벤토리에 철삽 있지 않았나요? 아, 여기 있구나. <laughs> 바로 여기 있는데 이걸 왜 몰라갖고. <laughs> 나 같은 녀석. 예. 오! 좀비다, 좀비. 어이, 깜짝이야. 야, 엄마! 갑자기 뛰어들면 어떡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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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좀비다, 좀비.
어이, 깜짝이야. 냠냠냠냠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저기, 죄송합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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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거의 큰일 났네. 예, 옆에 좀 메우면, <laughs> 흙으로 좀 메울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 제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이고, 제가 잘 몰랐네. 미안합니다. 예, 예, <laughs> 예, 고마워요. 네. 어! 냠냠냠냠냠냠냠. 오, 바로 앞에 있나 보다, 여기. 오! 오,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임마. 어, 어딨어? 여기 있구나. 아이고. 여기 있구나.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떨어졌다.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laughs> 자연스럽게 불타 죽어라. 어, 깜짝이야. 잠깐만. 어? 불타는 좀비가 나를 때렸더니 저도 불을 타네요? 와, 이건 몰랐던 사실인데? 너무 신기한데? 어이구.
야, 정말 멋있게 됐다. 자, 보세요. 바닥도 깔았고 벽도 깔았고 침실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땅을 파서 다이아를 캔다든지 특별한 방을 만든다든지 이게 더 파 내려갈 거예요. 여기 한 칸만 팔, 한 칸씩만 팔까 이렇게? 제가 여태까지 마크를 하면서 이렇게까지 노력을 많이 한 집은 처음이에요. 열심히 노력해서 이렇게 멋진 집을 만든 건 처음이에요. 맨날 크리에이티브 모드 해갖고 막, 어, 막 블럭 막 무제한으로 해갖고 막 대충 아무렇게나 하고 막 모드 써갖고 이미 완성된 집 갖고 놀고 막 이랬는데, 야, 정말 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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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좋네요.